마법 카드 발동! 화석 융합! 파술 퓨즈! 내 지층에서 발굴된 몬스터와 네 지층에서 발굴된 몬스터를 융합시키겠다.
암기가 묘지? 잘 쓴다고? 멈춰! 내 카드 넘보지 마! 니 카드 하지 마! 하지 마!
몬스터를 융합 소환!
하지 마! 내 카드라고! 내 카드라고!
Come on! 고생대 화석용 스컬기오스!
Come on 하지 마! 안 돼!
이미 짐작하고 있었어.
안 된다고!
몬스터 효과 발동!
몬스터 효과 발동! 발동 좀만 더 올려봐, 친구야!
쉘라이트!
3,000원은 안 돼!
일반 소환에 성공한 쉘라이트의 효과 발동!
멈춰!
쉘버스트!
멈춰!
배틀이다! 스컬기오스로 공격!
멈춰!
스컬기오스의 특수 효과! 이 카드와 전투를 실행하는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이 전투 동안 서로 바꾼다.
뭐?
네가 이겼어.
3750!
브라보! 정말 근사한 듀얼이었어.
그래서 5600 데미지 받음. 고생하셨습니다. 역시 주덱이 편해. 고생하셨습니다.